ivms 4500 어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IVM 어플을 설치하고 나서 이렇게 뜹니다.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 누르시고 수동 추가 누르시고 여기 장치 이름에는 CCTV라고 적어주시고요. IP 도메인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린 거 있습니다. 그거 적어주시고요. ID 패스워드도 제가 보내드린 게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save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서 여기 숫자가 4라고 뜨면 4, 카메라 번호 4라고 뜨면 정상이에요. 라이브 시작을 누르기 전에, 자, 라이브 시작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겁니다. The device는 비밀번호 보안이 잠겨 있습니다 라고 뜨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다시 왼쪽 상단에 메뉴 누르시고요. 아까 장치 누르시고 아까 그 CCTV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요거 누르시면 오른쪽 라이브 시작 오른쪽 하단에 점점점 있어요. 요거 누르시고 여기 뭐 input verification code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코드를 누르실 겁니다. verification code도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이건 보내드린 거 넣어주시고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 live view 시작 누르시면 화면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